It was the end of summer, I was 6 feet under, let me go, let me go. And baby, count that number, I was 6 feet under, let me go, let me go. They say watch what you say, didn't listen at the time. She was always on my mind, but I didn't play it right. I was strong, but I lie, sentimental all the time. Deeply rooted in disguise, I know something isn't right. Baby, wait though, this is not a race home. I don't see your face though, do you need a raincoat? Baby, say no more, but don't shut the door on me. Yeah, it was the end of summer, I was 6 feet under, let me.
에다가 뭐 같은 거 발라놓은 거.
맞아.
먹을 것도 돼요?
네, 드세요. 긴장했지?
아니?
<laughs> 아, 초점을 못 잡아.
아, 이게 뭐야? <laughs> 감성 없잖아.
내가 초점 맞추. 아, 됐어. 어때요?
음. 빵을 조금 발라. 어, 진짜? 응. 아, 크림 진짜 맛있어.
진짜?
응. 타르타르 타르.
해산물 냄새 장난 아니다.
여기 해산물 시장이라고 거기 딱 모여있어.
네, 보케리아 마켓에 왔어요. 납작복숭아!
여기서 사면 안 된다고.
아, 또. <laughs>
2.99 하나에 2.50유로야. 야, 이거 개 비싸다.
이거 5유로야? 이 조그만한 게. 쪽으로 들어가면 더 싸다고 해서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새우 존맛이겠다.
아, 진짜. 해산물 냄새. 오. 진짜. 포도 알도 엄청 커.
이거 일부러 얘네 가격 안 써놓은 것 같아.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갑오징어잖아.
언니 또 없어졌어. 이게 저희가 오려고 한 음식점이에요. 해산물 볶아가지고 주는 그런 곳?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아니야, 여긴 딴 데. 이건 여기 맛. 맞아, 맞는 것 같아.
저희 지금 여기 30분 넘게 기다린 것 같잖아, 근데?
40분.
40분 기다려서 앉았어요, 이제. 저희 먹는 거는 이거 pulpo? 이거 octopus랑
그다음에 gambón.
gambón이랑
Navaja.
이게 그 맛조개? 그거랑 mussel 시켰어요.
그니까, 맞어.
그리고 저희 와인도 bottle로 이거 blanco 하나 시켰어요.
좀 나오게.
¿Habéis hablado con mi compañero? Tienes que hablar con mi compañero primero, ¿vale? El del tupé.
<laughs> 터프하셔.
Con los tatuajes en el brazo, ¿vale?
Gracias.
와인 이렇게 따라주는 처음 봐.
아, 네. 아, 맛있다. 근데 시지 언니. 치즈.
그거 아니야? 가서 결혼해.
Mussel이 먼저 나왔어. 아, 잘 안 나오네. 맛조개. 이거 red prawn. 맛조개 자체를 보세요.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맛있다. 와인이랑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맛있다. 새우 하나 가져갑니다. 머리 왜 이렇게 커, 쟤? 와, 내장 봐. 내장 봐. 내장 개쩔어. 내장 소스 먹어야겠다. 와, 내장. 진짜 맛있다. 맞아.
저희 다 먹었어요.
아니야, 맛없어. 아니야, 맛없어.
저랑 엘린 언니는 지금 취해가지고 더 마시고 싶은데 민지 언니가 못 마신다고.
야, 이거 이거 여기 있어. Bottle of cava or wine. 아, 진짜네?
제가 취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놀아요. 저도 끼고 싶어요. 저랑 쏭 언니는 우리는 <laughs> 술 한잔 더 하러 갈 거예요. <laughs> 저는 이렇게 나왔어요. 저희 지금 바르셀로나 타 비치에 왔어요. 아, 너무 좋아. 아, 나 발 완전 빨개.
아, 맞아. 너 왜 이렇게 빨개?
언니 거랑 비교해봐.
너 왜 이렇게 빨개?
추워가지고. 아.
봐봐.
언니 지금 앉아있어. 현지인 같이.
여기 호텔이 이게 그 해변 view가 보이는 아, 진짜? 응. 그래? 저기 앞에 해변이 그렇게 있어. 담배 꽁초 하고 있는 게 진짜 개난. 어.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나도.
<laughs> 다들 나이가 먹었군.
어. 비가.
비 온다. 비 살짝 온다.
어. 저 전망대래요.
스페인은 인간적으로 계단이 너무 많아요. 너무. <laughs> 에스컬레이터 있다. <laughs>
아, 여기서 왜 사람들이 많은가 했다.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이게 카메라로 안 담길 것 같아.
어, 안 담겨. 그 느낌이 안 살아.
예쁘다.
여러분, 들어가.
했어, 근데. 문 못 열고 있으니까 아주 정말 사랑스럽게 웃더니 문 지가 막 열어줬어. 근데 알고 보니 걔가 잘못 알려준 거였어. 미는 거였는데. <laughs> 당기라고 자꾸. 자기가 my bad, my bad 이래.
아, 오, Spanish.
아유. 뮤지엄 왜 온 거야? <laughs> 그냥 여기 이뻐서 들어와 보고 싶었지?
아, 일로 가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뭐 미술품도 있으면 보면 좋죠. 여기 불교 아니냐? 뭐 불교인데?
아, 예쁘다. 와, 이거 봐. 나오는 거 봐, 여기.
성모 마리오하고 그러니까 성모 마리오하고 예수인가 보네.
여기 나오는 거 봐. 진짜 예쁘지 않아? 저게 예수님이야?
그러지 않아? 하나님 아니야?
아, 저건 하느님이고 예수님.
그러네.
이거 아기 예수님. 없었던 신앙심이 피어오르나요?
여기 근데 또 나가면 없어진다.
<laughs>
몇 년도 작품이야?
어? 진품이요? 그거 약간 살짝 무섭다.
루브르 박물관이 진짜 있는 미술. 여기도 있지 않을까? 여기도
<laughs> 어? 볼 수 있어.
후레쉬 후레쉬 카메라 느낌.
왜? 왜? 왜?
너 이제 꿈에 나온다. 아, 미친.
<laughs> 파라오의 저주. <laughs>
아하.
이쁘다. 와, 진짜 화질 대박이다. 그림보다 화질에 놀라.
나 진심으로 지금 내 눈으로 보는 것보다 카메라 통해서 보는 게 더 잘 보여.
그지? 그지? 그지?
더 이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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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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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다 종교 관련된 거네. 어쩔 수 없어.
그냥 스페인은 다 그런 것 같아.
나도. 아, 색감이 진짜 예쁘지 않아? 음. 어, 좋다, 노래. 그 막 밴쿠버에 있는데 캐나다 드라이를 꼭 먹더라.
Miso ramen? One miso and one what? Citrus.
너 마실래?
Naranja, Fanta naranja.
야,
Fanta naranja. Zero. Okay.
Gracias.
De nada.
나라함, 나라함, 나나, 나, 나나, 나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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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하.
Fanta naranja. Naranja, naranja.
먹어봐야지.
아, 나 까먹었어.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아, 언니들이 탄산 먹는다길래 아, 난 그럼 그거 먹어야겠다 했어.
그러니까.
오, 맞아. 그러네? 진짜 시원해 보인다. 진짜 시원해 보인다.
어때? 맛있어?
그 우리나라 그 약간 뭔가 그 오렌지 즙을 넣은 환타?
살짝 밍밍한데.
음, 맛있다. 음. 이건 클로니아 시킨 미소 라멘.
미소라멘.
8.5?
8.5유로?
이씨 안 찍을래.
나도 줘라. 어때? 맛없어?
이거
인도미 스타일이야?
어.
카레 냄새나? 밥 아래 밥 있다.
야채가 없네. 이 식당 누가 골랐어? <laughs> 이 식당 누가 골랐어? 어, 너무 짜.
어, 진짜 짜. 오, 엄청 짜.
이거 여기다 넣어서 먹어야 돼.
언니 그 밥 있잖아. 밥 하나 시킬래? 밥이랑 먹을래?
밥이랑 먹을 맛이 아닌데.
응, 아니야. 어떡하지? <laughs> 야채가 어떻게 하나도 없지?
아니 내 말이 야채 막 양파든지 이런 거랑 같이 먹지 않아?
응.
웬만하면?
나는 왜 고기가 하나도 없지?
괜찮아?
근데 이거 맛있다.
어 진짜? 다행이다.
이거 봐.
밥이 스시라이스야.
어,
그래서 맛있어.
아,
응, 먹을래?
음, 이게 제일 안 뜨거운데 이렇게 못하면 어떡해.
먹을만. 어?
그러니까
응. 어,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먹냐? 너무 짠데? 먹어봐. 너무 당황스러워. 그냥 된장에 먹는 것 같아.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사실 나는.
그러니까 나도 뭔 맛인지 모르겠어.
음. 내 밥 먹을래?
얘네들이
내 밥?
밥 하나 시켜.
스시라이스야.
밥이랑 먹고 싶지 않아. <laughs> 먹고 싶은 맛이 아니야, 밥이랑.
바꿔달라 그럴까?
응?
너무 짜다고? 솔티하고.
어떡하지? 내가 말해줘?
응, 응, 응.
어?
응?
괜찮겠어?
어.
내 거 같이 먹어, 언니. 내 거 먹어, 내 거.
아니, 아니야. 아, 얘기할게.
I'm sorry, it's too salty.
Too salty, yeah. Way too salty.
Salty. 나 쳐다봐.
Una miso, una dorashi, una Sichuan. I know. Sal. 뭐라 그러지?
몰라.
It's not good. It's too salty. Salt?
번역기 돌리면 되잖아.
응.
너무 짜. Mucho sal.
Mucho sal.
Mucho sal. No hay sal. Salsa. No hay sal.
No hay sal.
Con salsa. Salsa.
아니, 소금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가 아니라
Pica o no?
Mucho sal. She can't eat. It's too salty.
No sal. No hay sal. Salsa. No sal.
이거 보여줬어?
응.
Todo
응.
salado. Salado. No le gusta?
It's not good.
No gusta. Cambio.
나 중국어로 보여줄 거 그랬나?
응.
똑같은 거 시킬래 언니 이거랑?
응?
이거 먹을래?
응. 그래. Can I get this one?
Descaso.
Yeah.
응.
No, no I.
那赶紧演两个呗。说了。
아, 이거 안 먹고 싶은데.
이 시키지 말래?
아, 샐러드 시켜야겠다.
샐러드?
응. Can I get this mixed salad? 응.
언니 같이 먹어.
Mezclo, mezclo.
같이 먹어.
아니, 못 알아듣는 척하는 거야.
어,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거야. 어.
아니, 말이 안 되잖아. mucho sal하는데 어떻게 못 알아들어.
어. 어. 아, 기분 좋네. 아, 진짜. 아, 진짜 웃긴다.
못 알아듣는.
응. 심지어 읽는 것도
잘 못 읽어?
응. 읽는 것도 못 알아듣는 척해. 못 읽는 척.
나 보여줬단 말이야. 아까 똑같은 거. 그랬더니 아, mucho sal? 이러는 거야. 앞에 거.
카밀리아 성당 또 보러 왔어.
잼병이다 어디 올 때.
미쳤다.
I know you're gonna dig this.